안녕하세요, 서울입니다. 제가 오늘은 러블리하면서 데일리 메이크업으로 안성맞춤인 서현진 씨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요. 어떠세요? 피부 너무 깨끗하고 좋지 않아요? 정말 탐나는 메이크업이라고 할 수 있죠. 메이크업에 앞서서 헤어도 오늘 같이 할 거예요. 가장 먼저 헤어도 촉촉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세럼을 발라주는 게 좋거든요. 저는 요새 이 스타일링 세럼을 자주 바르고 있어요. 정말 조금밖에 안 남았죠. 완전 쟁여템인데요. 소량을 비벼서 끝부터 위쪽으로 해서 발라줍니다. 서현진 씨도 앞머리가 있잖아요. 저같이 앞머리 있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꼭 머리를 감고 나서 앞머리를 잡아주지 않으면 나중에 고데기를 하더라도 스타일을 잡기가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헤어롤을 이렇게 서현진 씨의 러블리한 메이크업 포인트를 말씀드릴 건데요. 전체적으로 보면 굉장히 촉촉한 느낌이 들잖아요. 볼을 보면 촉촉한 복숭아빛이 도는 컬러를 썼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복숭아빛 립스틱을 이용해서 서현진 씨의 그런 초크초크한 블러셔를 해볼 건데요. 그러면 메이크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디 가시면 안 돼요. 끝까지 보세요.
짠! 이렇게 해서 러블리한 데일리 메이크업은 완성이 됐고요. 어때요? 저 서현진 씨랑 닮았나요? 뭔가 좀 부족하죠. 왜냐면 아무래도 스타일의 완성은 헤어스타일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드라마 속 서현진 씨 헤어스타일은 굉장히 내추럴하죠. 컬이 있는 듯 없는 듯한 그런 내추럴 웨이브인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사랑에 빠지고 싶으니까 좀 더 러블리하게 컬을 좀 더 넣어서 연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요 롤 고데기를 이용해서 웨이브를 만들 건데요. 맨 처음에 앞서서 이 스타일링 세럼 같은 경우에는 발라주면 정말 컬이 오래 가거든요. 요새 비도 많이 내리고 바람도 굉장히 많이 불잖아요. 막 낙엽 가루 막 머리에 묻고 막 그런데 이거 세럼 바르면 좀 오래 가더라고요. 근데 이 세럼을 바르면 스타일링이 오래 가요. 그래서 자주 애용하고 있는 애정템입니다. 사랑의 온도 속 서현진 씨의 러블리한 헤어 메이크업을 따라 해보시고 꼭 이번 추운 날 외롭게 혼자 계시지 말고 사랑하시는 분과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그러면 저는 또 다른 헤어 메이크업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